학부모님 안녕하세요. 천명의 선택 열린학원 고수남입니다. 오늘은 4강입니다. 4강은 최저로 최대의 효과를 이라는 어떤 제목으로 한번 정보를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요즘에 고3한테 상담을 하고 있는데 약간 좀 안타까운 사연이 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 학생이 내신 1.7입니다. 말이 내신 1.7이지 되게 높은 거거든요. 근데 이 학생이 저한테 선생님 저는 꼭 인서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는 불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은 수시 원서 쓸 때 세종대를 쓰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참 마음이 안타까운 게 많습니다. 제가 학교를 뭐 비하하거나 세종대가 나쁘다는 개념이 아니라 일단은 내신 1.7인데 이 친구가 그래도 세종대를 쓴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친구가 내신은 열심히 공부했는데 학교 내에서 되게 성실한 친구예요. 공부했는데 수능 공부를 안 한 거죠. 안 했다기보다도 그러니까 내신을 더 집중하다 보니까 수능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 수능은 한 4등급 때 나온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성실하다 보니까 학교 중간 기말 외에 학종에 대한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서류 준비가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서울대 연고대라든가 서성한 쓰기가 불안한 거예요. 불안하니까 정말 최악의 나는 무조건 인서를 해야 되니까 그럼 갈 수 있는 데가 어디냐 봤더니 세종대였던 거죠. 왜 세종대냐면 세종대 같은 경우는 교과 100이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일단은 면접도 안 보고요. 수능 최저도 없습니다. 오로지 교과, 중간고사, 기말 요 내신 1.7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세종대학교 작년도, 재작년이죠. 합격 그 점수를 보니까 경영학과라든가 경제학부 가고 싶어 하거든요. 보니까는 등록 평균이요. 1.86, 그 다음에 1.82, 그 다음에 등록자 80% 컷이 2.15, 1.88 되니까 이 친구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붙을 수 있는, 인솔할 수 있는 하나의 원카드, 마지막 데드라인을 세종대학교 잡은 거죠. 근데 사실은 좀 속상하죠. 왜냐하면 더 좋은 기회와 더 좋은 학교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불안한다는 게 마음이 아픈데, 일단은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서울시립대 교과 전형입니다. 서울시립대 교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중간고사, 기말고사만 보는 거거든요. 서류 필요 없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경제학부 평균이요 1.67이에요. 경영학부도 1.61이고요. 평균이니까 분명히 컷 같은 경우에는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무리 못한다 하더라도 1.7이면 분명히 서울시립대를 교과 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1점대 아이들과 2점대 초반 아이들에게 교과 전형이 중요한 이유는 왜 중요하냐면 교과 전형은요 예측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수능 최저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 정도 내신 된다면 학교에다 보니까 어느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한 전형이죠. 또 일반고한테 유리한 전형이기도 하고요. 자, 어쨌든 이 친구는 서울 시립대도 갈 수 있는 내신인데 못 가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요 대학교에서요, 학교 내신이만 믿을 수가 없으니 50만, 60만이 보는 수능 고사에서 1등 등급을 맞아와 라고 요구를 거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잘 아시겠지만 바로 수능 최저입니다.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가 일단 수능 최저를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문 같은 경우가 국어, 수학 가나 상관없습니다. 영어, 탐구, 탐구도 한 개예요. 한 개가 3개 합 7이거든요. 3개 합 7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어 같은 경우는 절대평가니까 80점 이상이면 2등급이거든요. 영어 2등급 맞고, 영어 2등급 맞고, 국어나 수학 같은 경우에 3 맞아도 괜찮아요. 3 맞아도. 탐구 같은 경우 하나니까 한 과목 2등 맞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영어 2등급 또 탐구 중에서 2등급, 그 다음에 국어나 수학 한 개 정도면 3등급 맞으면 딱 7 나오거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요, 한 8이에요. 그러면 내가 정시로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수능 최저 같은 경우에 영어를 2등급 맞고 그 다음에 국어나 수학 3 나오고 탐구 하나 2 맞는 건요, 사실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간을 들이면 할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있었다면 이 친구는 충분히 이 내신이면 서울시립대 교과를요, 당당히 뚫을 수 있는 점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현실적인 얘기기도 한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네이버 쳐보세요. 세종대학교 등록금이요. 공학대 같은 경우는 연간 8천만 원 정도 돼요. 8,500만 원. 그죠? 인문계 6천만 원이고요. 근데 서울시립대 정말 착한 학교죠. 캠퍼스가 약간 좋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서울대 같은 경우 취업률 높잖아요. 인문사회 계열이요, 연평균 등록금이요 200만 원, 200만 원. 200만 원이에요. 공대 같은 경우에도요, 270, 나 처음 2,700만 원인 줄 알았어요. 270만 원이에요. 그러면 내가 <laughs> 수능 공부를 해서 최저를 맞추면 공학 같은 경우에 등록금 얼마 남냐면요, 약 1년에 600만 원씩 남아요. 600만 원씩. 좋지 않나요? 그 돈 가지고서 차 사서 살 것 같은데. 자, 그렇게 해서 이왕이면 학생 생각에는요, 시립대 갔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더 올려볼까요? 중앙대입니다. 어? 중앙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요, 보시면 뭐 영어 국어 공부 1.7, 영어 공부 1.7이고 독일어 2.1이에요. 그렇죠? 경영학도 1.5고요. 글로벌 금융 2.7, 경제학도 1.5, 평균이니까 분명히 국제물리학 1.6이니까요. 얘가 원하는 경영학 같은 경우에도요, 유사한 과 갈 수 있거든요. 전과에 되고요, 복전공에 되고요. 왜냐하면 중앙대 같은 경우 사실은 평균이 학교 레벨은 서울시대 높지만 내신 평균은 어때요? 더 범위가 넓어졌죠. 그 이유는 뭐냐면 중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어디보다 서울시립대도 빡빡하죠. 인문 같은 경우에는 국어, 수학, 영어, 사과탐 두 개 평균. 그러니까 아까 서울시립대는 탐구가 한 개였는데 여긴 두 개 평균이에요. 또 세 개 등급하면 몇이죠? 6이에요. 시립대는 몇이었죠? 7이었죠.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국어 2등급, 뭐 수학 2등급, 영어 2등급, 그러니까 각 2등급씩을 맞기를 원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전체에서 상위 11%가 되길 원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영어 절대평가니까 영어 1등을 맞는다면 국어나 수학이나 한 개 정도쯤 내가 3을 맞아도 사실은 요 6을 뚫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이과 같은 경우에는 국수 0, 탐구 1개, 1개죠. 합이 6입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2등급씩만 맞아준다면 충분히 내가 내신이 1.7, 1.8이어도요. 혹은 2.0이어도요. 중앙대를 교과 뚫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볼까요? 외대입니다. 외대. 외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는 문과생이 다 가니까 평균이 좀 타이트하죠. 타이트합니다. 근데 사실은 외대 같은 경우는 외국어 배우는 거잖아요. 근데 가세요. 어디 가냐면 <laughs> 네덜란드 거 가든가 가면 가서 복수전공하면 돼요. 외대 같은 경우에 경약부 1.46 같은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곳이죠. 외대 같은 경우에 최저를 보시면요. 국어, 수학, 영어 두 개 등급 사니까 두 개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두 개만. 당연히 영어 2등급 맞고 탐구하나 2등급 맞아도 충분히 교과 뚫을 수 있죠. 외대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수능 최저 공부한다면요. 내가 세종대밖에 갈 수 없었지만 그래도 수능 최저 공부하면 시립대하고요, 중대하고요, 외대 교과를 뚫을 수 있는 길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자, 결론을 맺을게요. 정말 일반고 학생들은요, 교과와 최저를 맞추는 그 조합 전형이요, 강추하는 전형이에요. 제가 정시로 가는 말이 아니에요. 제발 부탁이니까 내신 공부 열심히 했으면 그 중간중간에 틈틈이 꾸준하게 수능 공부 열심히 해서요, 수능 최저를 노려보세요. 가장 확실하게 유리한 승부처입니다. 혹시 저 지금 수능 부족한데 안 했어요, 그런 사람들도요, 보세요. 우리 일단 수시 1학기 기말 끝나고 나서 수능까지요, 길게는 100일 이상 남아있거든요. 100일 이상 수능만 공부하면요, 정시로 가는 얘기가 아니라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3, 4등급 왔다 갔다 하더라도요, 수능까지 바라보시면서 최저를 맞추면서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신 1등급 때와 2등급 초반까지는요, 반드시 수능 최저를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4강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